코로나에 좋은 음식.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현재 우리 모두는 면역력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식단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코로나에 좋은 음식으로는 먼저 비타민씨를 풍부하게 함유한 과일과 채소가 있습니다. 레몬, 오렌지, 브로콜리, 시금치 등을 섭취하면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와 발효 음식도 권장됩니다. 장내 미생물을 증식시켜내면 건강을 도와주는 프로바이오틱스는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셀레늄이 풍부한 견과류와 어묵, 해조류도 코로나에 좋은 음식으로 손꼽힙니다. 셀레늄은 신체 내 해로운 물질을 제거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더불어 건강한 육류와 단백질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닭고기, 소고기, 계란, 생선 등을 섭취하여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단과 운동, 적절한 휴식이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면역력을 향상시켜 코로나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코로나에 좋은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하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